국과수 말로는 엄청난 전기가 흐른 것 같다는데 도무지 감을 잡을 수가 없대. 누가 그런 전기를 흘릴 수 있는지 알 수 없으니까. 지오 어딨냐? 내가 잡아줄게. 부모님 원수 갚아야지.
이거 다 진짜예요?
보고도 못 믿냐?
그 사람들 너무나 완벽하게 날 살인범으로 만들었어요. 있지도 않은 해외 계좌까지 만들었어요. 이것도 조작할 수 있잖아요.
그럼 물어봐. 지오 만나서 물어보면 되잖아.
물어봤어요. 아니라고 했어요, 분명히.
범인이 순순히 자기가 범인이라고 고백하는 놈 봤냐? 지옥의 보통 사람하고 다르잖아. 걔 때문에 죽은 사람이 한둘도 아니고. 구름아, 더 버티면은 애까지 위험해질 수 있어.
되지도 않는 협박하지 마요.
지금 너한테 중요한 사람이 누구야? 애야, 지호야? 왜 그렇게 버티는데?
버티는 게 아니라 만약 지오가 그랬다면.
그랬다면 뭐? 심플하잖아. 불러, 나오라고 해. 뒤는 내가 알아서 봐줄 테니까. 네가 원하면 네 손으로 벌할 수도 있어. 그게 네가 원하는 거 아니야? 그거 아니야? 그럼 뭐야? 지오가 너한테 뭐라도 돼? 지오가 애기 아빠니? 애기 아빠구나. 어쩌자고 부모 죽인 놈이랑 애를 낳았냐?